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월 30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 말씀드린 이후에 HLB 간단하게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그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어제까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15,350포인트 전후한 지점에서 옆으로 기는 흐름, 지금 뭐 특별하게 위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는 상황이 아니고 빅 이벤트들을 줄줄이 대기하고 있고 우리 보통 얘기하는 그 칠공주라고 하는 빅 세븐 기업들, 테슬라는 이미 실적 발표가 된 상태고 그리고 엔비디아는 아직 많이 남은 상태고요. 나머지 그러면 5개 기업이 이번 주 안에 모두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그리고 이번 주 FOMC의 고용보고서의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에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또는 하방으로 밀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제한적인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이 무색할 정도로 어제 급등이 또 나오면서 나스닥 신고가, S&P 500 다우 최고가 경신 행진을 계속 지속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왜 그렇게 올랐을까요? 일단 특별하게 어제 나왔던 경제 지표는 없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전장에서 나스닥은 오전장에 조금 횡보하는 흐름, 눈치 보기가 좀 진행이 되다가 오전장 후반부터 스물스물 올라왔는데 다우나 S&P, 그러니까 특히 이제 다우 같은 경우는 오후장 초반까지도 계속해서 옆으로 기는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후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상승폭을 쫙 키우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는데, 왜 이런 부분들이 나타났을까 생각을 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 재무부에서 발표를 했던 이 국채 발행 계획 2분기 국채 발행, 죄송합니다. 1분기 국채 발행 계획, 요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 2분기하고 이제 같이 1분기 확정 발표, 2분기 뭐 이제 계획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됐는데, 일단 2분기에서는 국채 발행 계획 자체가 2020억 달러 정도 발행 계획이 잡혔습니다. 요 2분기 때 QT 규모는 약 1970억 달러 정도로 잡혔다고 하네요. 일단 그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그럼 QT가 1970억 달러인데 2분기 때 국채 발행이 2020억 달러. 돈을 조금 더, 이건 푼다는 거고 이건 돈을 땡겨오겠다라는 건데, 돈이 좀 더 풀리는 개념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놓고 따지면. 1분기 발행 예정치는 1분기 같은 경우에 7,600억 달러로 지금 발표가 났는데, 이게 기존에 작년 말에 이제 그 계획치가 나왔던 그거에 비해서 5,500억 달러 정도가 줄었죠. 작년 말에 8,100억 달러가 예정이었잖아요. 여기서 요게 줄어들었다. 그렇단 얘기는 국채 발행을 그만큼 덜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는 좀 부담을 확실히 덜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연준의 어떤 자산도 QT는 계속 지속을 하고 있는 거니까 자산도 조금씩 조금씩 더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요. 그런 쪽에서 놓고 봤었을 때 국채 발행 규모가 일단 예상보다 기존에 예정했던 것보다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개념은 확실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었었고, 이 부분 때문에 국채 금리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국채 금리 어제 뭐 10년물 같은 경우는 조금 제법 많이 내렸죠. 일단 국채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자 아무래도 금리에 민감했던 대형 기술주들, 나스닥 중심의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 흐름을 좀 더 나타냈고, 그 부분들이 증시 상승을 좀 더 이끌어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전까지 이 국채 발행 계획이 발표되기 전까지 크게 시장의 움직임들이 없었다라고 보면 이 부분이 가장 큰 원인이 아니었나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실적과 관련해서는 테슬라는 일단 실적 미스가 났죠. 그 가이던스도 좋지 못했고요. 했는데 테슬라를 제외한 나머지 빅6, 7공주에서 테슬라 떼고 6공주, 얘네들의 실적은 굉장히 좋을 걸로 본다라고 하는 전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 영업이익이 뭐 한 50% 이상 증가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오늘 상승에 또 불을 지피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 아마존 이런 애들은 올 1분기에 전년 대비 한 80% 가까이 성장할 것이다. 엄청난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급등 흐름들을 좀 만들어냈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뭐 또 어떤 부분도 있었냐면 엘리자베스 워렌 이 상원 의원이라는 분이 연준에다 대고 야, 금리 인하 해야 돼. 안 그러면 주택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면 금리 인하를 해야 돼. 안 그러면 다 죽어. 뭐 이런 쪽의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제 미국 쪽에서는 AI 관련주들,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AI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나타냈고, 그리고 전기차 섹터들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도 그 부분을 좀 기대를 좀 해보는 상황이었는데, 장 초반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만 지금 10시에 가까워 오면서 갑작스럽게 급락 흐름이 지금 코스닥을 중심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도 지금 급락 나오는 애들이 지금 나와 보이고 있죠. 신성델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루닛도 그렇고 급락 흐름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코스닥이 지금 급락 흐름이 같이 진행됐다. 음전환했습니다. 일단 나스닥은 글쎄요. 일단 지금 FOMC도 남아있고요. 파월 의장의 발언도 남아있고요. 고용보고서 남아있고, 뭐 졸츠 구인이직 보고서 남아있고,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남아있고, 이 너무 많은 빅 이벤트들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올라간 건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합니다. 뭐 계속 지금 미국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과 관련해 가지고 일단 제가 볼 때 비둘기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3월부터 인하하겠다 이런 얘기를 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은. 뭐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렇다고 지금까지의 상황을 놓고 보게 되면 금리 인하 3분기 내지는 4분기 돼야 가능할 것 같아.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최근에 계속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왜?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누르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 계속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지금 국채 발행 계획 얘기 나오면서 QT 관련된 얘기들도 좀 나왔고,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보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뭐 PCE 발표된 것도 그렇습니다만 뭐 어느 정도 이 물가가 잡히고 있는 흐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태고, 이렇다라고 한다면 딱 하나 지금 현재 홍해 쪽의 리스크 때문에 유가 불안, 그다음에 이 해운 운송 관련해서 물류 쪽에서 인플레 가능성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물가가 지속적으로 지금 잘 잡혀가는 상황인데, 예를 들어 근원을 기준으로 이제 연준 위원들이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근원을 기준으로 3개월치, 6개월치를 연율로 환산해서 보면요, 2%대 상승밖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연준이 목표하는 목표치죠. 이거보다 지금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연준 입장에서 이대로 계속 가면 당장이야 절대적인 수치가 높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잡힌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만약 떨어지고 있는 이 흐름을 그 상황을 이제 어떤 시기를 제대로 딱 포착해내지 못하면, 자칫 잘못해서 좀 늦어지게 되면, 금리 인하 시기가 늦어지게 되면 바로 디플레로 연결될 수 있는 또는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연결될 수 있는 위험 부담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하고 금리 인하 없다 이렇게 못 받기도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주변 여건이. 그렇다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파월 의장이 3월 인하 관련해서는 얘기가 안 나올 거고요. 그런 얘기는 안 나올 텐데, 그렇다고 해서 3분기, 4분기 넘어가야 뭐 생각 고민을 좀 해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매파적인 흐름, 이런 발언도 나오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대체적으로 약간의 비둘기, 즉 현재의 이 물가 하락 이 흐름이 일정 정도 어느 정도만 더 지속되는 흐름들을 보인다면 금리에 대한 조정 가능성도 열려 있어, 이런 정도. 그냥 5월이나 6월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추정해본다고 한다면 그런 정도의 수준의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중립보다는 조금 더 우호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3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50% 밑으로 내려온 상태인데 좀 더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있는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 하긴 하지만 금리 인하 관련해서 올해 5회, 6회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소 4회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본다면 요번 만약에 제가 예상하는 대로 파월 의장이 약간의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시장에는 좀 우호적이고 긍정적인 반응이 좀 나올 가능성도 있겠다. 여기에 만약에 고용보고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조금 긍정적으로 따라와 준다라고 한다면 뭐 또 level up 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겠죠. 물론 최상의 시나리오겠습니다만 일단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시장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우리 시장 오늘 강세 출발 이후에 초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다가 제가 한 9시 한 50분 무렵인가 제가 올려드렸던 글에 보면 제가 VIP방 쪽에다 올려드렸던 글을 보면 외국인들 선물, 오늘 지금 중요한 게 제가 무방에 말씀드렸던 게 오늘도 중요한 게 외인들의 선물 매수가 연속성을 보일 수 있겠느냐, 반도체 섹터가 얼마나 올라올 수 있을까, 2차 전지가 얼마나 올라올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시장의 내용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어제 극단적으로 시총 상위 대형주들 그리고 저 PBR주들 중심의 상황이 나왔는데 과연 그 흐름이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몇몇 가지 이제 관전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장 초반 분위기는 외국인들 선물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뭐 어느 정도 눈치를 보다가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괜찮아졌고 뭐 이렇게 가면서 반등의 흐름을 좀 보이는 듯한 모습들이 좀 나왔었죠. 요 구간에서. 했는데 이후에 10시에 가까워지면서 선물 매도로 전환을 하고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중립 이하로 확 떨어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이렇게 되면서 시총 상위주들에서 급락 나오는 종목들이 발생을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속에서 지수 급락이 한번 진행이 됐던 거고요. 지금 또 살짝 반등이 나오는데 분봉상으로 놓고 보면 이거 누를 때 누르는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랬다는 얘기는 오늘 일정 정도는 조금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코스닥의 상대적인 약세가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부분이 조금은 좀, 코스닥이 지금 뭐 지 혼자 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그러지 않아도 지금 어려운 상태잖아요. 뭐 올 초 들어와가지고 정말 속된 표현으로 개판인 상황인데 위인지 아래인지 지금 막 방향 설정을 못하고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 내용적으로도 안 좋아, 지수 전체적인 흐름으로도 안 좋아, 전반적으로 지금 안 좋아져 있는 이런 상황에서 코스닥의 상대적인 약세가 더 심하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굉장히 좀 이 우리 시장 자체가 혼돈스러운, 그러니까 제가 카오스라고 표현을 했듯이 정말 혼란스럽고 혼돈의 상황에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는. 뭔가 지금 시장이 방향성이 잡힌 것도 아니고 주도적인 뭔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주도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지금 현재 우리 시장 상황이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좀 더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일단 뭐 그런 정도의 흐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외국인들 움직이고 있는 섹터나 테마들 좀 보면요. 오늘 보험 섹터들 일단 좀 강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뭐, 이 보험 섹터들 중에서도 미래에셋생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저 PBR주에 해당하잖아요. 태광산업도 오늘 또 급등 나오고 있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큰 변화가 없었는데, 이제 지금 시장 눌리면서 다시 또 저 PBR주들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니까 코스피 쪽에서 저 PBR주들이 움직이니까 코스피 쪽에서 저평가 받았던 애들은 움직임들이 좀 괜찮을 수 있는 그러니까 저 PBR주들은 움직임들이 좀 괜찮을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지만, 반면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PBR이 높은 편에 해당하잖아요. 코스닥 자체가 원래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데 걔들을 또 일로 맞추려고 하는 상황이 나오니까 생각보다 더 힘들어지는 상황, 이런 모습들도 또 나오고 있는 거고, 그게 더 시장을 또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부 좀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반도체 섹터들은 현재 약세 흐름 전환된 상태고요. 바이오 섹터들은 강보합권 정도 흐름, 그리고 2차 전지 강세 흐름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면 코스피 쪽은 확실히 지금 분위기가 괜찮은데 코스닥은 지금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상태잖아요. 그만큼 현재 이 코스닥 쪽이 훨씬 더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 코스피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만 코스닥은 지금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되게 좀 힘든 시장입니다. 자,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기아, LG화학, 삼성, SDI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눈에 띄는 종목이 없습니다. 지금 뭐 이마트는 오늘 못 오르고 있네요. 저 PBR주 중에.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한글과 컴퓨터, LS 머티리얼즈, 제주반도체, 에코프로비엠, 파워로직스, 어버브 반도체, HB솔루션, 아프리카TV, 다우데이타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jyp엔터, 나무가, 흥구석유, HLB 제약, 자람테크놀로지, HLB 생명과학, 가온칩스, 신성델타, 포바이봇, 포바이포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놓고 보면 갭으로 띄워서 21선 위로 올렸는데, 이제 미국 시장에 영향을 받아서 올렸던 건데, 이거 만약에 오늘 이런 식으로 음봉 마감을 하게 되면 다시 2500포인트 지지 테스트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오늘 양봉으로 뭐 도지도 안 됩니다. 오늘 도지도 안 되고 양봉으로 돌려서 만약에 마감을 하게 된다면 뭐 위로 2540포인트에 대한 도전이 돌파 시도가 한번 내일 이후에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일단은 2500포인트까지 지지 테스트를 한번 더 봐야 되는 쪽에 무게가 조금 더 실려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일단은 시장이 조금 좀 안정을 좀 찾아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시총 1, 2, 3, 4, 5위까지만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는 상태고, 나머지 거의 대부분은 지금 파란불이거나 급락 흐름이 좀 많이 진행되고 있죠. 코스닥이 지금 상대적으로 좋지 못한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어제 저는 사실 어제 악성 루머가 있었는지 잘 몰랐습니다. 뭐 걸릴 자리에서 걸린 거고, 한번 흔들기가 나왔었고, 아랫단까지 하루 만에 흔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흔들었다. HLB라는 종목의 특성상 개인들이 워낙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털어내기 위해서는 뭐 이런 식의 좀 과한, 아주 일반적이지 않은 이런 식의 어떤 변동성을 좀 보여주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뭐 그 차원에서 봤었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사측에서 일단 회사 공지가 나왔었죠. 악성 루머가 있었다. 근데 지금 HLB는 올해 이제 이 주주가 되신 지 오래되신 분들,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소위 속된 표현으로 골수에 해당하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그게 크게 뭐 이렇게 영향을 얼마나 받을지 모르겠는데요. 받았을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있는 상황을 보면 FDA 승인을 위해서 남아있던 사실상의 마지막 단계가 캄넬 CMC였잖아요. 근데 그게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5월달 중순까지 일단 FDA 승인이 예정돼 있는 상태에서 예상보다 CMC 실사가 빨리 끝났기 때문에 혹시나 조금 더 당겨질 수 있지 않을까 정도 하는 뭐 그런 정도의 기대감 정도는 지금 있는 정도인데, 그건 말 그대로 기대감이지 뭐 5월 중순까지 안 나온다고 해서 <laughs> 문제될 거 없잖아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아직 1월 달인 현재 시점에서 승인이 나네 안 나네 이건 누구도 알 수 없는 거 아닐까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HLB 입장에서 이제 제가 보는 시각에서 한 9분응선 정도는 넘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9분응선을 넘은 거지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뭐 제가 보는 시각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런 거고 HLB 입장에서는 뭔가 조금이라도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그동안 FDA의 심사위원으로 계시던 분들을 여러분을 모셔왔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확률을 조금 더 높이고 있다, 높을 수 있겠다, 높아 보인다, 뭐 이런 정도 상황을 볼 수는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된다 안 된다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 그건 100% 다 진실이 아닌 거죠. 알 수 없는 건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일단 그런 시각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어제 만약에 그런 어떤 악성 루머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한편으로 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편으로 봐서는 HLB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어떤 심지가 그만큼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지금 올라온 만큼 또 올라온 것도 있고 한번 걸릴 자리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보면 진짜 아주 강성이라고 소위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은 숫자가 그만큼까지 아주 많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좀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일단은 갈 자리, 이제 한번 걸릴 자리에서 잘 걸려준 겁니다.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아주 잘 걸려준 거예요. 오늘 지금 거래량이 지금 뭐 330만 주 현재 340만 주 정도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좀 11% 상승 되돌림을 지금 주고 있는 상태인데 좀 많이 올라오고는 있습니다. 거래량 대비해서. 오늘 거래량이 뭐 제가 생각할 때 한 1200만 주 이상 터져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으면 이 자리 지켜낼 가능성이 좀 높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뭐 1000만 주도 안 되는 정도의 거래량이 만약에 오늘 하루 종일 나온다라고 한다면 윗꼬리를 조금 달 가능성이 높고요. 당분간은 요 안에서 놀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아직 위인지 아래인지 방향 못 잡는다는 거죠. 일단은 한번 걸릴 자리에서 걸린 거기 때문에 그 역할은 한다라는 겁니다. 어제 일단 했고, 그리고 그 부분이 어제 악성 루머 때문이라면 그게 해결이 됐다면 회사에서 워낙 강경하게 대응을 했고, 오늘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우호적인 뉴스도 나왔잖아요. 중국 쪽에서 리보캄넬 관련해 가지고 보험 처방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로열티를 그렇게 되면 이제 LB 입장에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니까. 그런 쪽에서 봤을 때 오늘 우호적인 호재가 하나 또 나왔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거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측에서 어떻게 보면 이 어제 이게 변동성이 어제 하락과 변동성이 악성 루머 때문이었다라고 사측에서는 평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사측에서 대응을 했던 것이고, 그리고 뉴스도 오늘 그거에 맞춰서 지금 나온 부분들, 그래서 지금 되돌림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부분들, 아마 지금 그런 쪽으로 좀 해석이 가능할지 않을까, 일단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붙여서 보면 그런 정도의 흐름인데, 일단 제가 볼 때는 오늘 최소한 1000만 주에서 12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나오는지 상황을 먼저 좀 보자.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된다. 다만 요 구간에서 아침에 장 초반에 매물이 조금은 나왔거든요. 근데 요 구간에서 올라오는 요 구간에서 수급이 좀 확 들어왔어요. 어느 정도는 수급이 좀 들어온 부분이 있어서 일말 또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게 해주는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거래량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한번 보자. 거래량이 제법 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조정이 하루나 뭐 이틀 정도 조정으로 끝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 그만큼까지 안 터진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요 자리 부근에서 일단 한번 걸리고 이후에 눈치를 위일지 아래일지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으로 갈 수 있겠다. 일단은 뭐 그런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참 엄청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화요일이에요. 아직까지 화요일 오전이기 때문에 요건 좀 중반 중후반까지는 봐야 어느 정도 방향을 좀 볼 수 있겠다. 아따, 얘는 뭐 이제 내일 마지막인데 멋집니다. 일단 뭐 오전 말씀은 요 정도까지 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